저기는 그냥 못 올라가요? 저기는 그냥 못 올라가? 올라갈 수가 없는 동네야? 저기는 안 되나, 어떻게? 여기는 그냥 못 올라가는 겁니까? 아, 길이 없어요? 아, 그래? 와. 와, 이거 답 없는데, 가면? 큰일 났다, 이거. 아니, 뭐, 바깥에서 레벨업 포인트도 분배 못하고, 이거 큰일 났네. 어떡하냐. 어허. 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 아, 한번 가봐야겠다. 못 가요? 방법이 아예 없어? 길이 없는 거야? 한번 가보자. 한번 가보고 도저히 없으면은 다른 거 생각해야지 뭐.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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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저기 왼쪽이잖아, 근데. 왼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허. 여기 옆에는 길이 없어? 이 옆에는 전혀 길이 없나? 이놈의 동굴은 입구가 하나가 아닐 텐데? 하나인가? 어허. 아, 그렇네. 훅이라든가 그게 있어야 되는구나. 아, 여기 못 올라가네, 아예. 와, 이렇게 돼 있었구나. 맞네. 아예 못 올라가게 돼 있네. 아, 이러면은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나? <laughs> 고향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고향 가가지고 다시 커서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고향에 있는 거 다 들고 왔는데 큰일 났네. 와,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안 올라가죠. 올라가지지도 않아. 잠깐만. 하! 일말의 희망도 안 주는구나. 다이얼프들이 나에게 희망도 안 주네. 아, 나 이거 환장하겠네. 와, 안 되겠다.
라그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라그가 낫긴 나아. 아, 라그는 괜찮긴 하지. 근데 어차피 업로드는 해야 돼. 딴 데 가자. 라그가 쉬워? 근데 라그랑 거기 어디야? 거기는 생존 해봤잖아. <clears throat> 라그는 생존 해봤으니까 그래서 내가 좀 적게 하려고 하는 거고. 하하, 이거 어떡하냐? 골치 아프네. 너무 골치가 아픈데. 이렇게 되면은 크리스탈 아일랜드? 아, 크리스탈 아일랜드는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거긴 또 철도 별로, 철 위치 찾기가 너무 어려워. 라그로 가자. <laughs> 라그밖에 답이 없다. 우선 고향 가서 좀 크다가 오죠. 그래? 크리스탈 맵이 쉬워요? 아, 크리스탈 와이번이 있어도 괜찮나? 그렇네. 크리스탈 와이번은 그냥 되겠구나. 크리스탈 와이번. 아, 크리스탈 와이번 하니까 또 크리스탈 아일랜드 또 당기긴 하네. 그래, 크리스탈 가자. 크리스탈 갔다가 안 살아본 데 가서 한번 살아보자. 에버 프라이멀? 에버는 너무 어렵더라고. 너무 어려워. 에버 프라이멀은 너무 어려울 것 같아. 그냥 맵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데가 그 에버레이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돌곡괭이 갖고 어떻게 깨서 하나라도 얻어봐야지. 어떻게든 한번 해봅시다. 아, 원래 발개로 가서 이럴 느낌이 아니었는데. 아, 발개로 갔으면은 딱 거기서 이제 엘리멘탈과 프라이멀, 아니 페이블까지 딱 잡고 이제 딴 데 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아, 이게 또 이렇게. 아, 게임이 너무 어려워. 난이도가 너무 헬이야. 랩터가 제일 하죠. 왜냐면 테크 생물, 테크 랩터가 나오잖아. 그게 이제 답이 없는 거야. 테크 랩터 저기가 지금 문제인 것 같아. 다른 것보다. 우선은 크리스탈 와이번이 나오는 위치로 갑시다. 뭐지?
크리스탈 와이번이 나오는 위치로 가가지고 조련하고 움직이자. 와, 근데 발게로가 너무 어렵다. 발게로 그 동네가 진짜 말도 못할 정도의 난이도네. 아니, 어쩌다가 그 동네가 그렇게 됐대? 도도야, 네가 좀 초반에 희생 좀 해줘야 돼. 초반에 역시 도도죠? 도도야, 도도야, 너밖에 없어 지금은. 이 세상에서 제일 만만하게 너야. 우선은 이제 초반 생존을 계속 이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약간 흐름은 알았어. 이제 와이번 찾자. 와이번 찾아. 와이번 있어. 오케이, 나이스. 와이번, 바로 있다. 그러면 여기는 그거 아니잖아. 크리스탈 저거 아닐 거 아니야. 알파 뭐 이런 거 아니잖아. 아, 나왔다. 바로 나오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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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와이번아. 니가 내려와줘야 돼. 니가 내려줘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봐. 그렇지, 그렇지. 꼈어, 꼈어. 아, 좋아, 좋아. 잘 꼈어, 잘 꼈어. 뭐야, 하나 더 필요하니? 이러면 안 되는데? 너 내려왔을 때 조련할 걸 그랬다. 됐다. 아, 됐다. <laughs> 아, 됐다. 아, 됐어요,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아, 요 정도면은, 양호합니다. 올라타면은 이제, 편하지. 아, 요때부터는 편합니다. 너무 편해. 아, 좋아요, 좋아. 이 동네, 이 동네 좋네. 아, 이 동네 좋아. 아, 너무 좋구만. 3개 정도야, 뭐. 야, 얼마나 좋아. 시작부터 와이번 얼마나 좋은 거야. 얘 50레벨일걸? 50레벨이야. 3인칭으로 볼게요. 이거 1인칭으로 하면 어지러워. 얘가 하도 왔다 갔다 많이 해가지고.
크리스탈 아일랜드에서 primal 생존은 처음이다, 진짜. 발게로도 그랬지만. 그런 것 같아. 얘가 이제 먹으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좀 돌아다녀야지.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왜 이래, 왜 이래. 캐릭터 왜 이러냐, 캐릭터 왜 이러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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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왜 이러냐. 나 떨어뜨리면 안 된다, 야. 떨어뜨리면 안 돼. 너밖에 없어, 지금. 나의 희망은 너밖에 없단 말이야. 됐어. 하나 더 먹었어. 좋아. 하나 더 먹었어. 아, 이제 하나만 더 먹으면 돼요. 이제 크리스탈 와이번, 크리스탈 와이번. 아이고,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합니다. 딱 요 녀석 조련해가지고 이제, 다시 정복을 시작합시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 어떻게 돼요? toxic이랑 알파, 아니다. <clears throat> Toxic 도도에는 되게 잡기에 걸리나? 어? 잡기가 되나? 와이번을 찝을 수 있나요? <laughs> 안 돼, 안 돼. 아, 무슨 컴백이야. 안 돼, 안 돼. 그냥 여기서 살래. 여기서 살자. 아, 오케이. 조련 완료. 아, 좋습니다. 아, 크리스탈 와이번이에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크리스탈 와이번. 시작부터 너무 좋네. 자, 그러면 살아봅시다. 아, 역시, 이 맛에 와이번, 쓰죠. 여기는 근데 철이 어디 나왔더라? 여기도 철이랑 좀 자원을 캐야 되잖아. 얘도 무게도 좀 올려야 되고. 그러면 얘는 알파 정도는 잡을 수 있을 텐데. 알파 정도는 잡지 않을까? 이 정도면 알파는 잡을 수 있겠지? 아, 맵 중앙이었나? 우선은 나오는 것도 챙겨주고. 아, 무게도 높아, 그러고 보니까. 와이번이 참 이런 게 좋아. 무게도 높고. 얘는 뭐에 죽었냐? 어, 뭐야? 어! 어! 설마. 어? 맞다. 맞는 것 같아. 맞다! 허! 맞다! 대박! 와, 큰일 날 뻔했어. 와, 큰일 날 뻔했어. 와우. 보셨어요, 방금 여기? 프라이멀. 프라이멀 방금, 파라가 또 돌진해서 달려오고 있었어. 와우, 대박. 아니, 시작부터 이렇게나 얻고 시작한다고? 와우. 아, 뭐 재료가 많구나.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아, 좋네요. 아, 여기, 크리스탈아일랜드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크리스탈아일랜드 너무 좋아요. 이거 브레스로 어떻게 못하나? 안 될라나? 무게만 올리자. 얘는 무게만 올려도 되겠다. 빠르기도 빠르고, 기력도 충분해. 아, primal tech bench를 만들어야 돼? 레벨도 높아. 135레벨이야. 그리고 우월 아닌 게 어디야. 우월이면은 재료가 또 엄청날 텐데, 우월 아니잖아. 그게 다행이지. 나는 우월 아닌 게 다행인 것 같아. <laughs> 우선은 가운데로 갑시다. 가운데로 가서 또 철 캐고 거기서 또 작업 시작해야지. 여기는 크리스탈 아일랜드도 동굴에서 사나? 난 여기서 그때 PV 할 때 보니까 다들 밖에 살아가지고 동굴에 사는지 모르겠다. 아, primal blood 들어가? Primal이 블러드가 있어요? 블러드가 있긴 있어? 뭐야? 오, 야야야야! 아, 나 이거 환장하겠네. 뭔가 싶어서 또 구경하다 또 갈 뻔했네. 가죽이랑 섬유랑 <laughs> 목재? 아, 만원경 바로 된다. 아, 그냥 평지에 사는 거라고? 아, 이제 바튼이구나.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는 옆에 Celestial이나 Demonic 이런 애들이 없어야 될 것 같아. 그런 애들만 없으면 살긴 좋지. 내가 봤을 때 걔들 때문에 살기가 힘든 거지 나머지는 어떻게든 살 것 같아. <clears throat> 애들 막 Behemoth 같은 거 둘러놓고 지내면 좀 나을라나? 아, 여기 인도미누스 나온다. 아하, 또 인도미누스 여기 나오네. 이러면 안 되는데. 오, 맞다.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yvern 기력, 와이번 기력. 천천히, 천천히. 하강. 자, 하강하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섬이요? 하늘섬에는 근데 철이 없잖아. 하늘섬에는 철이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나?
응? 근데 우선은 도도를 좀 잡아야 돼. 철자리가 여기 아니었나? 여기잖아. 여기지, 여기. 철자리 여기. 크리스탈이랑 철이랑 여기 나오죠. 이 모드 진짜 도도가 진짜 필수인 것 같아. 도도를 먼저 잡아야 돼. 다른 것보다는 도도가 급합니다. 도도를 먼저 조련하고 그리고 나서 시작을 해야 돼. 도도가 어디 나오더라? 여긴 도도 안 나왔나? 이쪽에 도도 나왔던 것 같은데? 여긴 도도가 안 보이네? 동기, 목재랑 섬유랑 알파 딜로포나 이런 건 많이 보이는데 와이번 잡을 수 있나 모르겠다. 체력 2000이 넘어. 도도가 귀해. 도도가 얼마나 소중한 아이인지를 참 새삼 느끼게 해주는 모드라니까. 우선 도도부터 찾자. 도도부터 좀 찾고 움직입시다. 도도가 그런데 저기 원래 와이번 나오는 저쪽 자리에 나왔잖아. 아까 거기에 있지 않을까요? 와이번 나왔던 그쪽 자리를 좀 뒤져서 도도를 잡고 거기서 이제 넘어가야 될 것 같아. 거기서 차근차근 챙겨서 넘어가자. 저기 부유섬 쪽은 어때요? 부유섬에는 도도가 많았었나? 우선 toxic 도도까진 잡아야 돼. 아니면 기회가 되면 알파 도도까지 잡고. 야, 오메가 렉스 있네. 와, 오메가 렉스. 어이구야, 여기 오리진 렉스 있네. 여기 살벌하구나. 우선은 일반 도도. 먼저 잡을 거는 일반 도도입니다. 일반 도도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toxic으로 넘어가죠. 어차피 킵을 만들어야 되니까. 유물 때문에 있다고? 야, 근데 여기 너무 살벌하다. 여기는 야, 이런데 어떻게 사냐 도대체? toxic 피오미아도 찾아야 되잖아. 그거는 뭐 나중에 찾자. 우선 도도부터 하자. 그러니까 일반 도도를 조련하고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어. 저기 있는데. 와, 저기 있는데. 저기 방금 있었는데, 도도. 알파 도도 같았는데, 방금. 빨간색 있었는데. 여기 나오네, 도도가. 근데 저기, 아, 저 원숭이 있어가지고, 저거 원숭이 작은 거. 알파는 이게 와이번은 또 없나 보네.
여기 안쪽에도 나올 텐데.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네, 메소피테쿠스네? 도도가 어디 있을까? 야, 근데 여기 진짜 물속이 너무 살벌하다. 메갈로돈 저거 때문에. 찝히긴 하는데, 아니, 찝는 게 문제가 아니야. 찝고 나서 공격 한 방 나가면 그냥 다 죽어버려. <laughs> 여기 톡식도도 있다. 여기 톡식도도 있네요. 근데 우선 일반 도도부터 잡아야 돼. 안 그러면 어차피 쟤들 조련을 못하니까. 오비랍토르? 우선은 가는 게 오비랍토르 하나 챙겨가고. 아, 도도가 중간중간 보이긴 보인다. 애들 크니까 좀 낫다, 확실히. 애들 덩치가 커. 뭐야. 리드시크? 아. 도도가 여기는 나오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 저기 구석자리에 나와. 내가 알기로는. 저 구석자리 섬이나 이런 데 가면은 도도가 엄청 많았거든. 여기 있네. 여기도 있다. 아, 근데 이거 알파 애들 때문에 걱정스럽네. 이거 알파 애들이 공격을 안 하면 괜찮은데 알파가 공격을 해 계속. 아, 이 브라키오 이거 그거. 어이구야, 뭐야. 너 왜 이렇게 날아다니냐, 얘야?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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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너 어디 가냐, 너 어디 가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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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너 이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잠깐만, 일로 와봐라. 얘야, 일로 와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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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키오다, 브라키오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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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깜짝 놀랐네. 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와이번 착하지? 와이번 내려와, 와이번 내려와. 와이번 내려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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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그렇지. 아, 깜짝 놀랐네. 아유. 아, 와이번이 말을 안 들어. <laughs> 깜짝 놀랐어. 목재랑 부싯돌이랑 섬유. 이게 그냥 알파 애들도 꼬리 한번 치고 때리려고 마음먹고 달려들면 답이 없어. 이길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그냥 떨어진 애들을 조련해야 되겠다. 아, 이거 또 하필 또 도도가 또 저 발밑에 있어가지고. 어디 없나?
잘하면은 나 지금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나중에 프라이멀 영상 올라가잖아요? 내가 봤을 때 도도 썸네일이 한 20개는 될 것 같은데? <laughs> 썸네일이 다 도도만 올라가는 거 아닌가 싶다 진짜. 계속 도도만 올라갈 것 같아 느낌이. 이거 뭐 없으면 안 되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잖아 이거. 우와 뭐야? 와 이거 와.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와. 야, 이거 알파 거위가 있네? <laughs> 와, 내가 이 아크하면서 제일 싫어하는 동물 중 하나. <laughs> 와, 알파 거위? 와. 아, 저건 너무 싫은 것 같아, 진짜. 거위인데 거기다가 알파야. 와. 저는 제가 정말 싫습니다. 저 아이를 조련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싫은 것 같아요. 싫을 수밖에 없어. 그 정상인 것 같아. 오케이, 도도. 저 아이를 좋아하신다고요? 그러면은 저는 그냥, 그분의 취향을 그냥, 취향이라 생각할게요. 아, 테러보드 아니야. 그냥이었어. 그냥 그 헤스페로니스. 물고기 먹고 조련하는 애. 우선은 도도를 데려갑시다. 얘들은 어차피 브리딩에서 알 뽑으면은 되는 거라서, 그렇게 해도 toxic을 만들 수 있으니까. 알파 도도도 있다. 와, 근데 확실히 여기가 낫다. 여기 크리스탈아일랜드 이쪽이 이 뭐라 그럴까, 이 초록색? 오른쪽 아래, 아, 왼쪽 아래 여기 해변가 쪽이 시작하게 나온 것 같아요. 오히려 좀 더 잘 보여, 애들이. 멀리 멀리 떨어져 있기도 하고. 좀 애들 고르는 게 좀 낫다고 할까? 알파도도 꽤 보이네. 와, 여기서 알파까지 켜가면 되겠다, 성장해가지고. 크리스탈 아일랜드 좋네. 괜찮다. 여기 이 동네 괜찮다. 그러면은 미리 준비해야겠다. 미리 만들어 놔야지. 이 동네가 생각보다 괜찮은 동네였네. 괜찮은 동네였어. 어허, 봐, 도도가 되게 많아. 와, 도도 많은 게 너무 좋다, 이 동네 진짜. 너무 좋다. 다른 거 없어. 그냥 이 동네를 좋아하는 이유는 도도가 많아서. 메조벨드. 오케이, 모스코스 하나. 모스코스 필요하죠? 섬유를 캐야 되기 때문에 모스코스가 필요합니다.
아, 역시 몹스코스. 와, 좋아, 좋아. 와, 역시 몹스코스예요. 아주 잘 나와요. 아, 너무 좋아. 됐다. 섬유 다 구했다. <laughs> 이 정도면 섬유 충분하다. 집 짓는, 재료 모으는 것도 금방이다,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크리스탈 아일랜드에서 진짜 제대로 준비하지 않는 이상 안 넘어갈 것 같아. 여기서 제대로 준비해서 넘어가면, 가지 않는 이상은, 딴 데가 생존하는 거 엄두도 못 낼 것 같은데? 뭐야? 톡식도도 이거, 아니네. 좀비 도도네, 이제 보니까. 좀비였구나. 근데 얘 와이번 보고 도망가네? 이거 와이번 보고 도망가면은 또 다르지 않나요? 얘기가? 이렇게 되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낚아다가 다 해도 되는데? 알파도 도망가나 봐야겠다. 어서오세요. 아, 스택 모드야? 아, 스택 모드 없는 게 더 재밌어. 아, 아니네. 알파는 덤비네. 알파는 덤빈다. 톡식은 도망가는 것 같은데 알파는 덤비네. 그러면 좀비 도도는 어때? 난 쟤는 안 써봐서 잘 모르겠다. 여기 구석에다가 도도 농장을 만들도록 하죠. 내가 도도를 진짜 제대로 한번 농장을 만들어 볼게. 이거는 내가 앞으로 생존에 있어서 필요하기 때문에, 안 만들 수 없어. 많다. 와. 내가 너무 많이 죽어서 그런지 몰라. 난 도도가 지금 너무 반가워. 너무 도도가 보니까 너무 행복하다. 아, 별 다를 거 없어요? 근데 지금 알 수집 때문에 조금 뭔가를 하나 하긴 해야겠다. 나중에 보고 그 무정란이나 이런 거 수정란 같은 거 모아주는 모드를 하나 하긴 해야겠다. 알만 딱 모아주는 거. 다른 모드들 너무 섞이고 이러면은 하기가 좀 그렇고, 딱 그것만 섞이는 모드가 있으면 좋겠다. 해처리만 딱 있는 모드 이런 거 없나? <laughs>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어. 너무 이것저것 다 있는 것보다는 딱 그런 거 딱 하나만 있는 게 좋은 것 같아.